어이 축하합니다. 싸! <laughs> 날구지를 하고 있습니다. 아, 대박. 안 할 수는 없고 또 어, 우리 저 충남 매형 매형 이렇게 한번 해. 우리 저 우리 크레잉님. <laughs> 저기는 우리 우리 둘째 형. 아유, 좋은 데서 하고 싶었는데 비가 아, 와서 여기가 어디냐? 소막, 염소막. <laughs> 염소막에서 마음이 마음이 훈훈하면 그게 멋진 인생 아니겠습니까? 일단은 지금 시범상 이렇게 한번 쫙
또 하고 젓가락 젓가락 아까 다 갖고 왔다 그랬는데.
이게 보이죠? 이게 삼 센티미터 투뿔 한우 젓갈비. 음. 일단 시험 한번 좀 이따 한번 해볼게요. 음, 좋아 좋아.
젓가락이 없어, 젓가락이.
아유, 여기서 지금 열심히 지금 양쪽에서 좀 고기도 구워 먹고 있고. 헤헤, 진작에 지금 해야 되는데. 볼만하네, 볼만해. 아, 우리 매형. 하하, 역시 서비스. 야, 우리 소. <laughs> 우리 성훈이, 영훈아, 오케이. 얼굴 봐야지. 오케이, 좋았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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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딱 이게 영상이 오늘 따이면 이렇게 딱 봐줘야 돼, 이렇게. 네, 자, 어이구, 근데 고기가 뭐 없네요, 벌써? <laughs> 야, 얼마나 이 먹성이 좋은가, 참말로 이 고기도 없고 어떻게 해볼 수가 없네. 야, 민성이 잘 먹고 있냐? 어, 지성아, 삼촌이 늦으려고 한 거라고 많이 먹어야 된다고. 알았지? 어? 많이 먹어야지. 자, 우리 아들. 음. 야, 우리 큰형님 저, 저 이게 혼자서 그냥 말없이 고기 <laughs> 그냥 상석에서. 아, 예, 예. 자, 자, 자. 우리 우리 누나들 중에 최고 미녀지.
그래?
그럼, 그럼. <laughs> 아, 우리 또 우리 큰 누나 이게 둘째 가라면 서럽지. <laughs> 이거요? 전국 유튜버. <laughs>
유튜버 수익. 아니 마지막에 구우면 막 되게 맛있네.
아이, 그게 맛있다니까요. 이게 막 사람 그냥 들고 해, 들고 들고 보고. 아싸, 아싸. <laughs>
움직여야 돼. 엉덩이를 많이 흔들어. 아니 아니 하고 싶은데 우린 서로 다시 사랑할 수 없을까?
알라. 마시멜로? 야, 뜨거우니까 불 멀리서 해도 돼. 아이, 라, 라면을 올렸는데 <laughs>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서 안 되겠다.
이것도 다 익었고. 이거 누가 먹을 거야?
다은아, 너그 엄마하고 아빠가 이게 영상.
날바 날바 기스 날바 날바 기스 날바야. 누나 하나 엄마랑 아빠랑 여기 내려와서 지금 우리 소고기도 많이 먹고 등갈비도 먹고 있어.
자, 그렇게 큰 감흥은 느껴지지 않습니다.
아 진짜?
<laughs> 이따가 이게 생일, 생일 파티 해야지, 생일 파티. 이제 생일 파티 해야지.
어.
우리가 우리 애들 생일 축하. 자, 들어오세요.
이거 많이 좋다, 그치?
자, 빨리 얼른, 얼른, 얼른. 야, 여기 자리 냄새나도 좋네. <laughs> 이제 냄새 안 나지? 적응돼서 사람이 일어나니까. 자, 오늘 주인공이 세 분, 우리, 우리 큰매형이가 우리 막내 누나하고 둘째 누나.
노인 냄새.
아, <laughs> 아, 그래?
그런 느낌이 들어.
노인정?
오!
아.
괜찮지 않은 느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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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생일 축하합니다. 어이, 어이, 어이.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가족. 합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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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이. <laughs> 소고기 뭐 입에도 안 되는데 요것은 먹을만 했다고?
일주일이야 그거.
그래. 원래 소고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건 진짜 맛있었다.
응. 응.
오케이. 아, 우리 우리 형수, 우리 형수도 소고기 아니면 고기를 안 먹는 분이에요. 형수 지금까지 먹어보신 분 중에 가장 맛있어 했죠?
응. 네.
아, 아 냄새도 안 나고.
네.
이야. 응.
그렇지, 우리 셋이는 돈 찍어도 못 살아. 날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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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바야.
야, 원이야 가자 가.
우리 둘째 막내 누나인데요. 어딜 가나 저렇게 항상 미쳐서 놀아요. <laughs> 아이고.
엄마 돈 찍어도 못 산대잖아.
야, 원이야 가자.